간호사 국가고시 합격의 가장 확실한 길. 대방열림의 특강은 다릅니다. 현장 강의 백 퍼센트 신규 촬영, 강의 경력 이십 년 이상의 검증된 오정화, 김희영 교수팀. 많은 합격생이 추천하는 명품 강의, 간호사 국가고시, 간호직 공무원 합격은 역시 대방열림고시 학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간호사 국가고시 대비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자료에서도 보셨겠지만 제가 좀 국가고시 강의를 과목을 좀 많이 맡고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는 아동하고요. 그다음에 성인, 모성, 간호관리, 기본 이렇게 다섯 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아마 김희영 선생님보다는 <laughs> 저를 좀 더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동간호 공부 막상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애를 안 키워보셨죠? 혹시 결혼하신 분? 어, 몇 분 계시네요. 이제 그런 분들은 육아를 통해서 좀 기억이 나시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들이 다 미숙이다 보니까 육아에 대한 경험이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외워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아동에서는 시험 문제가 대부분 어디서 많이 나오죠? 발달 단계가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신생아기, 영아기, 유아기, 학년전기, 학령기, 청소년기의 발달 특성이 있죠. 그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질환들에서는 한두 문제 정도씩은 이제 골고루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동간호 국시문항은 몇 문제? 그렇죠. 삼십오 문제. 그래서 아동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쉽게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과목이에요. 왜냐하면 나올 수 있는 문제의 영역들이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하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아동간호학 강의는 지금 이제 세 시간씩 육 회, 그래서 총 십팔 시간으로 강의가 될 예정이고요. 학원 문제집을 보시면 어때요? 중요 개념 중심으로 기출문제, 또 그 다음에 아니면 또 중요한 개념들이 무엇인지를 조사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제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 없죠? 그죠? 그래서 수업을 들으면서 답을 찾아야 되시는데, 여러분들 오늘 유인물도 받으셨죠? 유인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어, 맞네. 이거 다 외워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이 다가오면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문제 풀기만 바빠요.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 보면 문제만 푸신 분들은 문제를 유형을 조금만 패턴을 바꾸잖아요. 그러면 또 틀려요. 다 아는 문제인데도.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를 많이 풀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뭐죠? 기본 개념 정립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인물이 많다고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도 계속 계세요. 제가 여기서 학원 강의만 거의 십몇 년 넘게 했거든요. 근데 유인물이 많아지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다 외워야 되나? 막 이런 컴플레인들이 많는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문제만 바꾸면 나중에 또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연습용 문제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도 보면 바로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유인물은 파일 하셔가지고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중요한 부분들을 꼭 외우시고 다시 외우고 다시 외우고, 아직은 시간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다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절대 이거 예습할 수도 없죠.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유인물을 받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는 유인물을 보면서 중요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 그러면서 그걸 보고 문제를 풀면 문제 되게 쉬워요. 처음 문제만 딱 보면 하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개념을 보고 문제를 풀면 아, 이게 이렇게 변형이 되는구나, 알죠? 그 다음에 유인물 보면 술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유인물 반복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역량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문제집 많이 있으시죠? 한 몇 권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일단 책꽂이에 다 꽂아 놓으세요. 저희 학원 것만 일단 만들어 놓고, 놓고 그다음에 저희 학원에서 주는 유인물만 갖고 그다음에 공부를 하시면, 또 여러분들 중에 재학 중인 분들도 계세요. 사 학년 재학 중인. 근데 그런 분들 합격자 수기를 한번 보시면 이 학기 때 모의고사 많이 보잖아요. 이제 국가고시 대비. 그러면서 이 학기 때 모의고사 보면서 성적에 막 반영하잖아요. 근데 점점점 자기가 점수가 올라가는 거를 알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를 믿고, 그죠? 유인물하고 유인물을 보면서 자꾸 외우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여러, 여러 분 거 풀 필요 없고 저희 학원 문제 중심으로 풀어보시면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복습이 중요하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 시작 전에 항상 유인물이 있을 거니까 수인물 받으, 수, 어, 유인물 받으셔서 수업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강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인강 자료실에 올려져 있거든요. 다운받아서 수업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저에게 물어볼 수 있죠. 쉬는 시간에도 물어볼 수 있고요. 인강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학원 홈페이지에 오셔서 질문방에서 질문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카페 있죠. 네이버 카페 여기 주소 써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 카페 왼쪽에 보면 아래쪽에 간호사 국가고시 여러 파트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 왼쪽 아래 보면 간호사 국가고시라는 폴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트로 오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댓글을 달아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질문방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목적의식이 있죠? 시험 합격이라는 목적의식을 가지고 일단 시작을 해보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은, 오늘은 첫 시간이잖아요. 제 강의. 아마 아직은 막 하고자 하는 불타오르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느슨해지고 결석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좀 해이해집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가면 절대 막 이게 쌓이, 유인물이 막 쌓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쳐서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절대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 지금부터 우리 사 년 배울 거를 육 주, 그쵸? 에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국가고시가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그쵸? 근데 합격률은 구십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죠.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에너지를 투자하시면 붙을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하셔가지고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다시 마음을 새롭게 잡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문제 들어가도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유인물을 옆에다 같이 두고 보시면서 하세요. 지금은 잘 몰라요. 자, 아동간호학의 개념, 목적에 대한 정의죠. 그럼 유인물을 먼저 볼게요. 자, 아동간호학의 정의, 목적. 그러면 아동간호학은 아동만 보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항상 가족의 아동과 가족을 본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출생 시부터 청소년기죠. 그래서 출산하면서 신생아기, 그 다음에 영아기, 유아기, 학령전기, 학령기, 청소년기까지 성장 발달 과정을 물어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각각의 단계별의 성장 발달 특성들이 제일 출제 빈도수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 발달상의 최대한 가능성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자, 목적도 보죠. 건강유지, 증진, 최적의 성장 발달, 건강 능력의 극대화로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가족 중심의 간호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아동과 가족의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경감하는 비외상성 간호를 제공한다. 비외상성 간호도 최근 문제에 나왔었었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유인물 보고 문제 풀면요, 바로 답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 볼게요. 자, 옳은 설명은 어떤 걸까요?
그쵸? 사 번 바로 나오죠. 아동의 건강 및 발달상의 최대한 가능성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한다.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답은 금방 찾아요. 왜? 제가 수업하면서 계속 강조를 할 거니까. 근데 문제는 틀린 게 왜 틀렸는지를 정리하는 게 중요하죠. 그 틀린 게 또 하나의 문제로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일 번. 어디가 틀렸죠? 그렇죠. 아동 중심의 간호가 아니라 아동 가족이 포함된 가족 중심의 간호로 바꾸어야 되겠죠. 두 번째, 아동 간호의 주요 개념은 성장이다. 틀렸죠? 그럼 뭐가 틀린 거죠? 성장이 아니고 성숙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세 번째, 신체적 장애를 예방하는 중재를 우선으로 하는 게 아니죠. 아동, 가족, 아까 정신적 스트레스, 신체적 스트레스를 경감하는 비외상성 간호 중심으로 가야 되고요. 오 번은 어디가 틀렸까요? 자, 여러분 수업을 재밌게 하려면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이야기할 거예요. 틀려도요, 자신 있게 말하세요. 내가 큰 소리로 말하면 어, 민망해. 그쵸? 그래서 우물쭈물. 여러분 절대 뒤에 카메라에 여러분들 안 나와요. 뒤통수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누가 말했는지 몰라요. 왜요? 자신 있게 말했는데 틀렸어. 그러면 절대 좀 민망하니까 어때요? 다시 안 틀리겠죠? 외울 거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자신 없으면 어 이게 물음표다 라고 해서 해도 이야기해도 돼요. 자, 그러면 오 번에서는 어디 단어가 물음표죠? 오 번이 틀렸어. 미성숙한 대상자를 간호한다는 특수성 맞죠? 어른 성인보다는 미성숙하잖아요, 애들이. 그러면 뒤에 상담자 역할, 이게 물음표인 거죠. 틀린 거죠. 그러면 상담자 역할이 강조된 게 아니라 어떤 역할? 옹호자의 역할이 강조됩니다. 자, 이 번에서도 아동간호사의 역할이 나오는데 최근에는 옹호자의 역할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고요. 모성에서도 옹호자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어요. 그래서 옹호자의 역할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 번. 그래서 유인물. 아동간호사의 역할입니다. 그러면 아동간호사의 역할도 있고 모성에서도 보면 모성 전문가의 역할도 있거든요. 거의 동일합니다. 자, 첫 번째 간호 제공자의 역할이죠. 실제적으로 우리가 실제적인 간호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옹호자의 역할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그래서 옹호자라는 거는, 자, 아까 아동 가족은 안 외워도 되겠죠. 이제 가족이 포함되니까 그들에게 최선의 서비스를 받도록 정보를 주는 역할이게 됩니다. 그래서 정보를 줘서 스스로 자기들이 그 의사결정을 하도록 도와주고 그 의사결정을 했다면 그거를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옹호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옹호자의 역할에서 첫 번째, 두 번째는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교육들이 많이 이루어지는 교육자의 역할, 지도자, 관리자의 역할, 또 연구자의 역할, 윤리적 의사결정자의 역할 등이 아동간호사의 역할입니다. 그러면 이 번에서 보세요. 가족이 이용 가능한 의료 서비스를 알게 하고 치료와 절차에 대한 정보를 주고 가족이 아동간호에 참여하게 하는 아동간호사의 역할? 어떤 역할? 옹호자의 역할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옹호자는 되도록이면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삼 번. 자, 아동간호는 가족 중심으로 가야 된다고 다시 나오죠. 자, 긍정적인 결과를 유도하기 위해 임상 질문에 대해서 임상 연구를 분석하고 간호사의 임상 경험을 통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아동간호 실무에 적용되는 전략. 이건 몇 번일까요, 여러분? 사 번. 근거 기반 실무입니다. 자, 근거 기반 실무라는 건 뭐냐면 간호사가 우리 전문직이죠. 전문직 간호를 제공하는데, 그죠? 근거에 기반을 둔 실무적인 거를 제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요. 그럼 그 근거가 뭐예요? 과학적인 연구 분석, 연구 결과에 근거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근거 기반 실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고, 사 번. 비외상성 간호의 정의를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몇 번? 그렇죠? 방금 했었죠. 아동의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도록 제공하는 게 비외상성 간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번. 자, 말기암 환아의 치료를 중단하는 윤리적 딜레마 상황에서 간호사가 가족을 존중하고 그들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는 무엇을 적용한 것이냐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밑에 원칙들이 나오는데 이 원칙들 혹시 어디서 보셨어요? 어떤 과목에서? 그렇죠. 생명윤리. 간호관리학에서 생명윤리의 원리, 규칙. 우리 공부했었을 겁니다. 앞으로도 공부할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데, 자, 가족을 존중하고 의사결정을 하도록 도와주는 거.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 어떤 윤리 원리와 관련이 되어 있죠? 이 번, 자율성 존중의 원리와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럼 자율성 존중의 원리는 뭐예요? 의료진으로부터 충분하게 의, 그러니까 치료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고, 그쵸? 그거에 대한 의사결정을 환자도록 해주고 환자가 결정한 의사결정을 존중해 주는 거. 이게 자율성 존중의 원칙이죠. 답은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육 번 영아 사망률입니다. 영아 사망률은 한 여러 번 나왔었어요. 그래서 유인물 잠깐 보세요. 자, 신생아 사망률은 우리 신생아기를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이야기하죠? 신생아기. 그렇죠. 신생아기는 출산에서부터 언제까지? 한 달. 한 달이고 뭐 근데 평균은 이제 이십팔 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쉽게 우리 이십팔 일 그러면 되게 복잡하지 않아요? 이십팔 일. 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막 동그라미 치다 보면 삼십 일이니까 이십팔 일? 이십팔 일? 삼십 일? 어떤 게 맞나 고 고민하시는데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한 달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외우기 쉬워요. 아동은 뭐 이렇게 백 일, 돌 막 이렇게 외우는 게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한 달. 근데 책에는 보통 평균적으로 이십팔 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신생아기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신생아 사망률은, 자, 중요한 거는 신생아 몇 명? 천 명이죠, 동그라미. 그래서 첫 일 개월간 사망한 숫자죠. 그러면 시험 문제는 영아 사망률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영아는 언제예요? 출-, 이게, 이게 신생아기죠. 그러면 영아는 그렇죠? 한 달 바로 지나서부터 언제까지? 십이 개월, 돌까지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영아예요. 그러면 영아 사망률은 출생한 몇 명? 그렇죠. 천 명. 이거를 기억해야 되겠죠. 이게 천 명이에요. 천 명에서 한 달이냐 아니면 돌까지냐 십이 개월까지냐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한 나라의 주요 보건지표로 사용하는 게 뭐냐가 항상 시험 문제였어요. 그래서 영아 사망률은 기억해야 되고요. 원인 감소는 이거는 그냥 흐름으로 보셔도 돼. 이해하시면 되죠. 주산기, 영아 건강 상태, 저체중아 출생아 증가, 빈곤 등이 이 영아 사망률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감소하는 거는 주산기의 영아의 건강 상태니까 이때 산전관리 굉장히 잘하면 되는 거고요. 환경 개선하면 되고 의료 보급을 확대시키면 영아 사망률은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흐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칠 번은 학대 유형으로 나오고 있는데 요즘에 학대가 뉴스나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렇죠? 저도 보면 어, 어떻게 부모들이 저렇게 학대하고 얼마 전에는 학대해갖고 아이스박스에 넣었다라는 것도 봤잖아요. 되게 끔찍하다는 소름이 돋칠 정도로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학대에 대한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동학대 정의 유형을 보시면, 자, 정의를 보면 이 정의는 실제로 이 법에 나와 있는 정의를 그대로 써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보시면 되겠고, 자, 학대의 종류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학대와 방임으로 나눠지는데, 자, 학대는 신체적, 정서적, 성적 학대로 나눠집니다. 그럼 신체적 학대는 그냥 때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화상 입히는 것도 이제 신체적 학대에 들어가고요. 자, 두 번째, 아, 거기에 세 번째, 대리인에 의한 뮌하우젠 증후군. 자, 이거는 뭐냐면 아기가 아픈데 그게 그걸 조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아기를 병원에 데리고 와요. 아기를 아프다고. 근데 의사들이 검사해 봤을 때는 실제로 아프기도 한데 아픈 것 같지도 않은데 엄마가 조작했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어요. 그럼 엄마가 왜 조작을 하냐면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으려고. 애가 어디가 아파요? 애는 엄마하고만 있을 때만 아파. 그렇죠? 이런 게 뮌하우젠 증후군입니다. 그래서 아동을 아픈 척하게 하고 또 실제로 아프게 만들어서 병원으로 데려가서는 애가 왜 아픈지 모르겠어요 라고 엄마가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죠. 실제로 아프기도 해요. 그런데 또 어떤 애들은 의료진하고 있을 때는 멀쩡해요. 근데 엄마만 있으면 애가 막 아픈 척 하고 막 이래요. 이게 뮌하우젠 증후군이죠. 엄마가 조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흔들린 아기 증후군은 흔드는 거죠. 그래서 아동학대 심각한 현상으로 뇌손상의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에 구토, 호흡곤란, 두개내 출혈, 망막출혈, 골절 같은 거는 뭐예요? 근데 흔들다 보니까 뇌손상이 일어나서 아이씨피, 그쵸? 가 중심 두개내압이 상승하게 되면 구토, 호흡곤란, 출혈 이런 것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서적 학대는 정서적으로 학대를 하는 거죠. 그래서 거절, 고립, 무시, 언어적인 비난, 지나치게 압박, 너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꼴 보기 싫다, 나가라. 이런 멘트를 쓰면서 아동들을 학대하는 것. 성적 학대는 성적인 분야에서 학대를 하는 것이죠. 특히 성적 학대 아동들의 행동을 보세요. 자위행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위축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특이한 성적 행동 등을 아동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방임이 가장 많은 학대 종류 중에 방임이 들어가는데 뭔가를 태만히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신체적 방임, 정서적 방임, 교육적 방임, 의료적 방임, 유기 등이 있게 됩니다. 정의들을 좀 구별하실 필요가 있는데, 자, 신체적 방임은 의식주, 보호, 의료 서비스, 교육 요소들을 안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전체적인 거를 신체적은 포괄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의료 서비스를 안 하는 거, 예방접종, 우리가 정규적으로 받아야 될 예방접종을 안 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은 의료적인 방임. 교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학교 안 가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또 교육적 방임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유기는 버리는 거죠. 그쵸? 그래서 보호하지 않고 버리는 거. 병원에 입원시키고 엄마가 사라져 버리거나 시설 근처에 아기를 놓고 가는 거. 이러한 것들이 방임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학대 종류는 꼭 구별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칠 번 보세요. 열, 구토, 설사 이런 건데 의료기관에 데려가서 치료를 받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죠 이거는? 그렇죠. 방임이죠. 그렇죠? 방임인데 정확하게 하면은 의료적 방임이죠. 그렇죠? 치료 안 받은 거니까. 근데 여기서도 보면 이걸 의료적 방임이 없잖아요. 두 가지 문항에. 그러니까 전체를 포괄하는 신체적 방임으로 답을 갈 수도 있죠. 정확하게 하면 의료적 방임. 의료적 방임이 없으면 신체적 방임, 이것도 맞는 문장이라는 것입니다. 자, 삼 번 보세요.
제가 문제를 다 읽지는 않을 거예요. 가장 핵심 단어가 뭐예요? 삼 개월. 아동은 항상 몇 개월이 중요해요? 삼 개월이면 영아기에죠. 그쵸? 사망했어. 경막하 출혈, 망막 출혈이 나타났는데 다른 외상이나 골절 이런 거는 안 보였대. 그러면 나타난 의심할 수 있는 거. 흔들린 아이 증후군이죠. 그래서 흔들린 아이 증후군의 증상 등을 써놓고 어떤 신드롬이냐라고 보는 것이죠. 답은 삼 번이고요. 구 번. 자, 걸음마를 시작했어. 자, 우리 걷기 시작하는 게 나중에도 공부하겠지만 몇 개월? 어, 그렇지. 돌. 돌잔치도 조금 빠른 애들이 걷기 시작하고요. 늦는 애들은 조금 돌 지나서, 그러니까 돌을 통해서 이제 걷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걸으면 여러분 애들이 넘어지기 쉽죠? 넘어지면 멍 들잖아요. 그렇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러니까 걸음마를 시작한 유아예요. 영아. 유아는 몇 살부터예요? 유아. 십이 개월부터, 그러니까 십이 개월이면 일 세죠. 그렇죠? 삼 세까지를 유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걷기 시작하니까 어때요? 넘어진단 말이에요. 난 다칠 수 있는 거 많죠. 멍 같은 것도 많이 나요. 그런데 아동학대를 의심할 수 있는 신체적 특징이 아닌 거 몇 번일까요? 자, 뜨거운 물에 생, 잠겨서 생긴 화상. 이거는, 자, 이거는 어떨까? 자, 이거는 아동학대죠. 뜨거운 물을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원형의 화상 자국은? 원형의 화상 자국은 뭘 의심할 수 있지? 담뱃불로 지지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시기가 다른 다발성 골절. 자, 시기가 다른, 여러분 오 번도 같이 보세요. 시기가 다른 다발성 골절이냐, 시기가 같은 여러 개의 골절이냐라고 보는데, 자, 시기가 다른, 그럼 시기가 달다라는 거는 우리가 넘어지면 타박상이 있고 색깔이 변화가 있고 처음엔 퍼렇게 들었다가 점점 노란색으로 바뀌잖아요. 근데 그게 멀티플하게 색깔이 막 다양하게 있으면은 여러 번 넘어졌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 번 맞았다는 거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시기가 다른 다발성 골절은 학대 증상이에요. 그 다음 신체가 앞뒤 양쪽으로 심한 멍자국이 나오는 것도 학대고요. 오 번 시기가 같은 여러 개의 골절은, 자, 시기가 같다라고 보면은 어때요? 애가 걷기 운동하면서 이쪽으로 부딪히고 넘어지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신체적 특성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 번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 번 아니다. 자, 보통 애들이 걸음마 하면서 멍드는 데가 주로 어딜까요? 무릎까지죠. 넘어지니까. 그 다음에 주로 또 어디? 넘어지니까 얼굴 갖다 넘어지면서 이마 까지고, 그쵸? 또 넘어지면서 두피 까지고 무릎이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됩니다. 그 몸통에는 멍이 잘 들까요? 안 들까요? 넘어지니까 다리나 얼굴 이런 데 스크래치가 나는 거지, 몸통에는 넘어질 때는, 그러니까 걸음마, 그러니까 걸음마로 인한 학대가 아닌 거는 몸통에는 자국이 별로 없죠. 근데 학대가 있는 애들은 몸통에 자국들이 많이 나는 거죠. 그렇게 차이점을 구별하시면 됩니다. 십 번. 십 번은 유인물 먼저 보세요. 아동의 사회화 과정에서 부모 역할 행위를 물어보는 건데, 자, 부모 역할 행위가 답가지 문항에 있는 것처럼 다섯 개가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규칙이라든가 일관성, 강화, 역할 모델, 훈육을 통해서 자, 사회화 과정을 시키게 됩니다. 자, 일관성일 때 볼 때도 부모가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엄마가 말한 거랑 아빠랑 말한 거랑 틀리면 애가 혼돈이 오죠. 그 다음에 규칙을 만들어놔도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요. 강화는 잘못된 행동을 고치려면 자꾸 강화, 또 잘하는 거를 더 잘하도록 하도록 하는 게 강화죠. 그 다음에 역할 모델이 돼야 되는 거고 훈육을 해야 되죠. 그러면 십 번. 수용 가능한 행동을 격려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부모 역할 행위는 그렇죠. 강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